시작합니까? 마이크 샀 옛날에 있던 건가? 네, 아, 좋은 거 아닙니까? 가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그래. 뭐 정비는 해야지. 안녕하십니까? 그래, 새끼들 퇴근해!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다파는 오빠들의 대장 재즈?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새 마음 뜻 새 뜻으로 안녕하십니까? 다파는 오빠들입니다. 오늘은 캔암 스파이더 RT 리미티드 19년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지금 마지막 19년식 RT를 찾는 분들이 제법 계시다는, 아쉽지만 매입이 아니라 위탁입니다. 요즘 매입을 잘 안 주십니다. 너무 싸게 불렀나? 네. 이 차량은 저희가 신차로 판매를 했던 차량이고 지금 현재 두 번째 주인분 19년식에 키로수는 현재 1628.8km 스파이더 RT인데 19년식은 제일 크게 달라진 건 계기판 보시면은 디지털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저기 16년식이 아직도 있는데 16년식을 계기판을 보시면 아마 차이가 크게 날 겁니다. 16년식 계기판 한번 보시고 19년식 한번 보시고, 여기 조그 셔틀로 다 요거 하나로 모든 기능들을 이렇게 설정, 오디오부터 시작해서 뭐 전화 연결, 블루투스 연결 등등등 여기서 세팅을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디지털 계기판인 차량들은 신형처럼 바로 핸드폰에서 핸드폰 연결해서 이렇게 쓰실 수 있다는 거. 네, 이렇게 연결을 하면 네, 연결이 되어 있네요. 이렇게 연결하고 볼륨은 뒷좌석에서 조절도 가능합니다. 뒷좌석에서 볼륨 조절. 길게 누르시면 뮤트 기능. 그 다음에 선곡. 네, 다음 곡. 네, 이렇게 다음 곡으로 네, 넘어갈 수도 있고.
지미 브루노. 그리고 왼쪽 편에는 tandem 좌석의 열선 그립, on off, low, high 조절할 수 있는. 네. 핸드폰에서 이렇게 조작을 하셔도 되고요. 오디오 같은 경우는 뒷사람은 이쪽 부분에서 조절하시면 되는. 이 차량은 핸드폰 거치대랑 지금 이렇게 USB 충전 포트 만들어 두셨고, 정품 운전석 등받이 해 두셨고, 이렇게 소소한 것들 붙여 두셨고, 그리고 이런 부분들 라이트 이런 커버 부분들이 tinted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확 발판, 이거 넓은 걸로 좀 밟기 편하게 요 확장 발판도 해 두셨어요. 그리고 전체적인 검정색 위주로, 블랙 위주로 사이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, 휠, 그다음에 라이트 부분, 이게 백미러 부분들, windshield 이런 커버들 전부 다 블랙으로 19년식은 지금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거. 이것도 다 지금 두 대가 있으니까 비교를 해보기가 편하고, 어제 또 보러 오신 분 중에서는 네, 이게 개인적 취향이 많이 다르시더라고요. 저 차가 이쁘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가 이쁘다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뒷타이어가 지금 교체를 할 시기가 되었고, 이 측면에 이런 부분들 기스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훌륭한 상태입니다. 컨디션은 세차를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지만 지금 최근에 오일 체인지 해 두셔서 지금은 뒷타이어만 교체하고 주행하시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성주에서 부산까지 타고 왔습니다. 네, 그러니까 테스트는 완벽하게 끝난 차량입니다. 16년식, 17년식들에 비해서 핸들링이 훨씬 가벼워진, winding 코너에서 계속 연속적인 winding에서는 네, 라이커라든지 파워 핸들이 없는 기종들은 발이 좀 아플 수도 있는데, 지금 이 기종은 전혀 무리가 없었다는, 계속 winding을 했어도 무리가 없었다는. 이 차량은 지금 3,690만 원에 등록.
네, 가격 좀 낮춰야 되나? 절충은 가능. 뒷타이어도 교체를 해야 되고 하니, 네, 제 차주분께 말씀드려서 최대한 좋은 가격으로 드릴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차도 마찬가지고 저 차도 마찬가지고. 스파이더는 지금 매입이 없고 거의 위탁만 있는 상태라서, 예, 가격이 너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차주분들과 협의해서 가격 한번 뽀개 보겠습니다. 이 차량은 뭐 다른 시동이라도 한번 걸어봐 드릴까요? 아, 이거 음악 좋은데? 예고편 안 해도 됩니까? 예고편. 엑스 어드벤처 19년식 200km 주행. 어드벤처 트리플 블랙 완판됐고요. <laughs> C650이 들어왔습니다. 17년식 22,800km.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충전하고 있고요. 그리고 890 어드벤처 옆에 트라이엄프 T120 바버, 요놈이 또 들어왔습니다. 두카티 하이퍼모타드 939 SP, 옆에는 950 SP, 예, 두 대가 있다는 거. 요 정도가 지금 최근에 들어온 매물이죠. 아직 유튜브 등록 못했지만 엑스어드벤처 지금 팔릴 것 같고, 지금 C650도 안 올라가고 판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, 요즘 스쿠터가 너무 귀합니다. 그리고 다음 편은 또 R18 한번 쭉 소개. 네, 중고들 제가 몇 대 상태 좋은 놈들을 추려서 R18 Pure First Edition 클래식 트랜스컨티넨탈은 제가 이 무거운 바이크도 잘 탈 수 있다, 어렵지 않게 탈 수 있다, 요 주제로 한번 라이딩 스킬 간단하게 잘 타지는 못하지만 되도록 제가 열심히 교육 영상도 하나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캔암 너무, <laughs> 너무 안전하기 때문에 땡기시면 됩니다. 코너에서 확 돌면 지금 알아서 속도가 훅 줄어드는. 안전하게 타시기에는 캔암보다 뭐 지금 안전한 건 여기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주말. 배가 고프네. 아, 이건 내가 탔었어야 되는데. <laughs>